안녕하세요. 운세티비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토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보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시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입니다. 아, 힘들, 북두칠성전에 향을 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도와주세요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고단하고 고독, 어, 고단하고 고독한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면서 여유있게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아, 다만 일제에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입니다. 아, 고대왕실 좋은 집에 백년을 해로, 백년 해로를 하신 듯한 네 분을 그려놨다는 것은 부부연애 애정해온 이상연이 어느 때보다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남부럽지 않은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환자, 환자분들은 쾌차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그런 실수하지 않도록 좀 주의는 필요할 것 같고요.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호랑이띠 오늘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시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자간을 뜻하는 게 천간입니다. 아, 오늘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이기 때문에 기술 기능이라든지 장사 상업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한 운세고요. 오늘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대로 발휘하신다면 좋은 성과 얼마든지 올릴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일진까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라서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오늘, 오늘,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십이월 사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흉살궁이에요. 그래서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입니다. 그래서 실패 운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은 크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다만 일, 오늘 일진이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십이월 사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입니다. 고대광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아있고 손에 책을 들었다. 어, 속에서 책을 들었다는 것은 학업, 뭐 시험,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은 날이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충분히 잘 이룰 수 있고 노적가리가 두 개, 고대광실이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용띠분들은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뱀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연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이 천귀가 들어올 때는 어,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운세라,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도 좋고 학업이라든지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는 조금 좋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주의할 필요성은 있고요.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오늘은 내가 하는 일은 잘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원진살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대인관계 잘 살피셔서 구설심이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말띠 오늘의 운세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 시횡 들어오네요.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또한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일진과 타로 모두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만큼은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십이월 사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식증 들어오네요. 식증이라는 것은 밥이 불어난다 하는 게 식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금전 재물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풍성할 것이며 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 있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다만 오늘 일진이 팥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가면서 순리대로 풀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특히 양띠분들 일진이 팔살 들어오기 때문에 지출이라든지 부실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 양띠분들은 팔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연천역도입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상을 뜻하는 게 천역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는 어느 때보다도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자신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원숭이띠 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고요. 십이월 사일 닭띠 오늘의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산하 들어오네요. 산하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벼슬길에, 벼슬에 올라, 오른 것이 산하입니다. 그래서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닭띠분들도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보시면 좋겠고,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육해살 들어오네요. 육해살이라는 것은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본 게 육해살이에요. 그래서 흉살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특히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잘 살피시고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제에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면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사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연천권 들어오네요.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입니다. 어, 흰말을 탔다는 것은 우두머리를, 우두머리를 뜻하는 것이고 또 권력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복을 입지 않았지만 가진 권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수월하게 이룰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제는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돼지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고요. 십이월 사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십이월 사일이고 토요일입니다. 음력 십일월 일일 동짓달 초하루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병술일 개띠날 옥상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원하고 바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